시간이 되었으므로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삼 일 월요일 아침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주의 기도하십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셔서 천국 백성답게 예배로 하루를 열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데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가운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하시고 이 세상 살아갈 때에 머리가 될진대 꼬리가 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우리의 영혼을, 우리의 심령을 지켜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할 수 있도록 하시고 힘들고 지칠 때마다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심신이 연약한 우리의 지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저들의 영혼을 잘 건사하여 주시고 저들이 넘어지거나 쓰러질 때에 다시금 하나님의 자비로우신 사랑으로 저들을 건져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품 안에서 소생하고 하나님 말씀 안에서 일어서기를 소원하오니 넘어지고 쓰러지더라도 천국 백성으로 다시 일어서는 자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특히 심신이 연약한 자에게 함께 하셔서 하나님 말씀으로 중무장할 수 있도록 주의 은총을 내려 주시옵소서. 석산 사모님, 오은순 집사님, 전순지 집사님, 고재욱 권사님, 그리고 우리 권사님들, 우리 장로님들, 그리고 우리 형제 자매들, 우리 어린 십 년부터 청장년에 이를 때까지 모두 말씀 안에서 승리하는 자 될 수 있도록 하시고 이기는 자 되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은총 내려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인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여호수아 육 장 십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육 장 십 절에서 십육 절 구약성경 삼백이십육 쪽입니다. 십 절입니다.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외치지 말며 너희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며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 그리하다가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외치라 하는 날에 외칠지니라 하고 여호와의 궤가 그 성을 한번 돌게 하고 그들이 진영으로 들어와서 진영에서 자니라. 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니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궤를 메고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의 궤 앞에서 계속 행진하며 나팔을 불고 무장한 자들은 그 앞에 행진하며 후군은 여호와의 궤 뒤를 따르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며 행진하니라. 그 둘째 날에도 그 성을 한번 돌고 진영으로 돌아오니라. 엿새 동안을 이같이 행하니라. 일곱째 날 새벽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서 전과 같은 방식으로 그 성을 일곱 번 도니 그 성을 일곱 번 돌기는 그날 뿐이었더라. 십육 절 일곱 번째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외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느니라. 아멘. 하나님 이 말씀을 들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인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말씀을 짧게 전하겠습니다. 보통 어, 설교, 강설은 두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하나는 주의 설교이고 나머지 하나는 강해 설교입니다. 주의 설교는 성경 한 절 한 절을 해석하면서 강설하는 것인데 마치 산 위에서 나무 하나하나에 관심을 기울이는 것과 같습니다. 저는 주의 설교를 선호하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설교할 때 텍스트, 그러니까 성경 말씀이 가장 중요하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러려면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물리적으로요. 또 한 절 한 절 충분히 해석하고 해석할 수 있는 그런 역량이 필요합니다. 그런 능력을 제가 가지고 있을 때, 가지고 있는가 물을 때에 그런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또 하나님의 말씀이므로 지나치게 신학적인 소견을 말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본문을 중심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되 불필요한 논쟁을 불러일으킬 만한 것은 가급적이면 다루지 않겠다는 생각을 늘 하고 있습니다. 강해 설교는 숲 전체를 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무엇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경 본문에 나오는 어떤 메시지를 오늘날 환경에 맞게 풀어서 설명하는 방식이 강해 설교입니다. 이 역시 제가 지향하는 설교 방식입니다. 하지만 시의성을 가지고 적용할 때 역시 물리적인 시간이 필요합니다. 또 상당량의 고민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환경에 맞게 설명하는 과정에서 불필요한 말들이 많아질 수 있어서 이 또한 논쟁을 불러일으킬 만한 부분은 가급적 건드리지 않겠다는 생각을 늘 가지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물리적인 시간이 많이 필요한데 일 년 삼백육십 일 강설을 미리 다 준비할 수 있는 것도 아니기에 또 목사는 그 과정에서 어, 소진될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어떤 때는 말씀을 백 퍼센트 준비할 때도 있지만 그러지 못할 때도 있고 오십 퍼센트만 준비할 때가 있고 그렇게 아침 강설을 전할 때도 있는 것입니다. 이 점 감안해 주시면서 음, 말씀 안에서 은혜를 받기를 소원하는 것입니다. 앞에 것을 말씀드리면 따라서 주해와 강해를 적절하게 섞어서 잘 전해야 하는 것이 관건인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가 그럴 만한 역량이 부족해서 갈고 닦으며 내일 더 잘해야지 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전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아무쪼록 오늘도 하나님의 은총 아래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은혜로 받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여리고성 함락으로 잘 알려진 말씀입니다. 앞의 내용을 요약하면 그렇습니다. 음, 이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시기를 너는 여리고성으로 열두 명의 정탐꾼을 보내라. 그래서 그 정탐꾼으로 하여금 성 안에 무엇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라. 이렇게 앞에 장에서 말씀하십니다. 열두 명의 정탐꾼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여리고성에 몰래 잠입하는데요. 그때 두 사람이 아주 커다란 포도를 들고 지나가는 것을 봅니다.
다른 정탐꾼이 이번에는 뭘 가지고 들어오는데 그들이 가지고 온 것은 커다란 무화과 열매였습니다. 이번엔 다른 정탐꾼이 말하기를 여리고 성 안에 있는 낙타는 우리가 생각해왔던 그런 낙타가 아닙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정말로 큰 낙타입니다. 그러면서 여리고 성 안에 사는 사람들을 거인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우리를, 그 거인들은 우리를 메뚜기로 볼 것이니 우린 여리고 성에 가면 다 죽을 것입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 여호수아와 갈렙이 와서 사람들에게, 울고 있는 사람들에게 묻습니다. 무슨 일이 있습니까? 왜 이리 슬피 우는 것입니까? 우리에게는 세상에서 가장 크고 힘이 센 하나님이 계신데 왜 울고불고 난리법석을 떠는 겁니까? 여호수아와 갈렙은 눈에 장애가 있었던 것이 아니었는데, 그렇죠? 다른 정탐꾼과는 다르게 말한 것입니다. 똑같은 것을 똑같은 상황에서 보았는데 그들은 다르게 말을 한 것입니다. 왜 그들은 다르게 말한 것일까요? 이것이 바로 신앙인과 비신앙인의 차이라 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의 마음에는 예수님의 마음이 있습니다. 그렇죠? 무슨 잘못을 하고 어떠한 낭패에 직면하여도 그 중심에 하나님의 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기에 그는 다시 중심을 잡을 줄 압니다. 실망해도 다시 일어서고, 중심이 흩어져도 다시 일어서고, 시험 들어도 다시 일어서고, 환난에 처하거나 죽음이 임박하여도 다시 일어서고, 그런 힘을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왜요? 우린 그리스도인이기에, 우리는 주의 백성이기에, 그렇게 주님은 우리의 힘인 것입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이 아닌 사람은 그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가 없기에 그는 중심을 잡은 것 같지만 또 잡았다고 말하지만 그의 끝을 보면 허망하게 끝나는 것을 봅니다. 열두 명의 정탐꾼 중에서 오직 두 사람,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의지하였고 하나님의 뜻을 간파하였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정말로 하나님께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몰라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몰라서 저들 보고 가서 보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여러분, 전능하신 하나님이 모르실 리가 없지 않습니까? 즉, 하나님이 그들에게 원하셨던 것은 그들의 정성과 그들의 믿음이 진짜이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진짜.
진짜 찐인가? 우리가 보통 믿음이 부족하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는 이 부족하다는 말을 좀 지혜롭게 잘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믿음이 부족한 것과 믿음이 없는 것은 다릅니다. 문자적으로 보면 믿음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부족한 것이지만 아예 없으면 믿음이 없는 것이죠. 하지만 성경에서 말씀하는 의미는 다릅니다. 그 중심에 믿음이 없으면 믿음이 없는 것입니다. 그럼 중심이 아니라 믿음이 주변에 있으면 부족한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완전히 배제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들의 문제는 그들의 중심에 하나님을 세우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금송아지 앞에서 절할 때에도 자신들이 하나님을 믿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은 바알세불 앞에서 제단을 쌓을 때도 자신들은 여전히 하나님을 믿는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주변에 있으니 믿음이 부족한 것이라고 말하는 것은 우리가 할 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 중심에 믿음을 세워놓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지가 약하여 넘어지고 쓰러지고 그러니까 너무나 죄송해서 너무나 송구해서 하나님, 제가 믿음이 부족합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지, 하나님을 중심에 세워놓지 않고 믿음을 운운하는 것은 잘못된 생각이다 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믿음이 부족하다고 말하려면 최소한 하나님을 내 중심에 세워놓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의지가 부족하고 뭐 능력이 부족하고 역량이 딸립니다. 응? 그렇게 해서 믿음이 부족하다고 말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믿음이 예수님이신데 어떻게 믿음이 부족할 수 있겠습니까? 내 의지가 부족할 수는 있어도 믿음 자체는 부족할 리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선 내 중심에 믿음을 세우는 일은 내가 해야 할 몫인 것이에요. 이 정도는 성의를 보여야 그게 진짜 믿음인 것입니다. 우리의 탐욕과 게으름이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는 우리의 마음을 자꾸 밖으로 내쫓으려 할 때 마귀의 자녀가 되고 싶지 않다면 진정 최소한 내 중심에 하나님을 세우는 일을 해야 할 것입니다. 내 중심에 세워야 된다. 그러므로 여호수아와 갈렙 외에 저들은 믿음이 부족한 게 아니라 믿음이 없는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저들의 모습을 통해 내 안에 계시는 믿음과 그 믿음을 바라보는 내 마음을 돌아보아야 할 것이고, 하나님을 내 중심에 세우되 우리의 부족한 부분을 겸손히 어떻게 해야 돼요? 아뢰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취약한 부분을 단련하기 위해 매일매일 말씀 안에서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저들에게 여리고성을 매일 한 번씩 돌되 육 일 동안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제사장 일곱은 일곱째 날에 그 성을 일곱 번 돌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다가 제사장들이 양각 나팔을 길게 불면 백성은 한 목소리로 크게 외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성벽이 무너져 내릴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그전에는 침묵하면서 여리고성을 도는데 마지막 일곱째 날에는 양각 소리에 맞추어 있는 힘껏 소리를 지르라는 것입니다. 이십 절 말씀 보면 백성들이 외치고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자, 그렇죠? 성벽이 무너져 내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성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다 멸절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기생 라합과 그와 관련된 것들은 예외였습니다. 제가 아는 한 목사님이 이 말씀을 근거로 청년 시절에 수원에 있는 한 점집을 돈 적이 있습니다. 전도사 시절이죠. 당시 수원 권선동 지역에는 점집이 많이 있었는데 그 틈 사이에 그분이 섬기는 교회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당시 전도사였던 그 목사님은 점집 사이에서 목회하던 담임 목사님과 함께 점집 하나를 골라 매일같이 기도하며 그 주변을 돌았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혹시 점집을 돌 때 경범죄에 걸릴 수 있으니 주도면밀했던 거죠. 대신 아무런 소리도 내지 말고 묵묵히 돌자. 이렇게 하여서 그렇게 목사님과 함께 돌았다고 합니다. 사흘 정도 돌았을까요? 그리고 수요 예배를 드리러 교회에 갔는데 교회 건물 앞쪽 이렇게 길 쪽으로 누군가 백묵가루, 하얀 백묵가루를 이렇게 가로로 이렇게 뿌려 놓았다고 합니다. 선전포고죠. 그 길이가 거의 오 미터에 육박할 정도로 상당히 길었는데 자세히 보니 그 선이 교회와 점집을 이렇게 나누는 선이었다고 합니다.
이것은 무당이 영적으로 무언가를 경고할 때 하는 짓으로, 니네들이 계속 우리를 피곤하게 하면 가만히 두지 않겠다는 일종의 선전포고 무언의 경고였던 것입니다. 그 일이 있고 난 후 그 전도사님은 저녁마다 귀에서 북소리가 들렸고 결국 담임 목사님과 상의하여 그 점집을 도는 것을 중단했다고 합니다. 그럼 수십 년이 지난 상황에서 저에게 말하기를, 목사님, 정말로 귀신을 쫓을 때 준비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행동하는 것은 무모한 행동입니다. 라고 저에게 말을 하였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믿음 상태를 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우리는 지금도 영적인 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마귀는 호시탐탐 우리를 노리고 있으며 승냥이처럼 우리의 영혼을 강탈하기 위해 까만 눈으로 우리를 주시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도 여리고성을 도는 것입니다. 그 성이 무너지라고 도는 경우도 있고, 그 성이 깨끗해지라고 도는 경우도 있고, 그 성이 건강해지라고 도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을 받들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우리가 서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바라는 것이 바로 믿음으로 성읍을 도는 것과 같은 이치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송석교회 성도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하신 것처럼 우리와 함께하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소원합니다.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이렇게 외쳤습니다. 십육 절 중반에 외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느니라. 저 역시 여러분들에게 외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진정 하나님을 의지한다면, 그래서 여러분들의 마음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이신 믿음을 두고 그 믿음을 보며 살기를 여러분들이 원하신다면 여러분들도 이 성을 얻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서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을 외칠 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 그 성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오늘도 그러한 삶을 사시기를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여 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받들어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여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만극하신 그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시는 모든 역사하심이 오늘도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 그 중심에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를 두고 오늘도 우리가 서 있는 그 자리에서 승리하여 나가기를 소원하는 여기 모인 성도와 그들의 가정과 이 제단과 이 나라 위에 하나님의 사랑하심이 세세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예배를 마쳤습니다. 음, 여러분 무슨 일 있으면 연락 주시고요. 음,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길 소원합니다. 네, 연락 주십시오. 무슨 일 있으면. 샬롬.
날 구원하신 주 감사, 모든 것 주신 감사, 지난 추억들에 감사, 주 내 곁에 계시네. 향기로운 동초에 감사, 외로운 가을날 감사, 사라진 눈물도 감사, 나의 영혼 평안해 응답하신 기도 감사, 거절하신 것 감사, 헤쳐나온 풍랑 감사, 모든 것 채우시네. 아픔과 기쁨도 감사, 절망 중 위로 감사, 증명 못할 은혜 감사, 크신 사랑 감사해. 길가에 장미꽃 감사, 장미꽃 다시 감사, 따스한 따스한 가정 희망 주신 것 감사, 내일의 꿈도 감사, 하늘 평안을 감사, 내 일에 이 맘에 감사, 영원토록 감사해, 영원토록 감사해.